자, 백이십팔 페이지 구 강 사람의 유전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단원에서는 단원명 그대로 사람의 유전을 다루게 되는데요. 어떤 내용들을 배우는지 먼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유전 용어에 대해서 우리가 정리를 해볼 거고요. 다음 두 번째는 사람의 유전을 연구하는데 어떤 방법으로 연구하는가. 다음 세 번째는 멘델의 유전 법칙에 대해서 정리를 해볼 겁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는 어, 본격적으로 사람의 유전을 다루게 되는데요. 이 유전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상염색체에 있는 경우, 그리고 성염색체에 있는 경우, 자, 그리고 유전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한 종류인 경우, 이 경우를 단일인자 유전 이렇게 불러요. 자, 그리고 여러 종류의 유전자가 한 형질을 결정한다. 이러한 경우는 다인자 유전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총 이렇게 여섯 가지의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유전 용어 들어가 볼 텐데요. 자, 유전 용어 정리하겠습니다. 자, 일 번, 일 번. 자, 개념은 형질이라고 하는 겁니다. 얘는 다른 말로 유전형질인데요. 유전형질, 유전자에 의해서 결정되는 형질이다라는 뜻이고요. 유전형질 또는 그냥 형질 이렇게 부릅니다. 자, 그래서 유전형질이라고 하는 건 유전자에 의해서 결정되는 어떠한 특성이나 뭐 모양, 형태 뭐 이런 것들을 뜻하는 게 형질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 에이비오식 혈액형 있잖아요. 친숙하죠. 그래서 에이비오식 혈액형 이런 게 유전 형질이고요. 또는 멘델의 법칙에 등장하는 완두 있죠. 기억나죠? 중학교 때 배웠습니다. 자, 멘델의 이 완두, 완두에서 뭐 완두의 모양 요런 게 유전 형질입니다. 형질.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대립 형질인데요. 대립형질, 대립형질은 이 유전 형질이 어떤 형태로 나타나는가, 요게 대립형질이에요. 그래서 에이비오식 혈액형이라면 A형도 있고 B형도 있고 O형도 있고 에이비형도 있죠. 요런 게 대립형질. 그다음에 완두 모양이라면 둥근 모양 그리고 주름진 모양, 요런 게 대립형질입니다. 자, 세 번째, 세 번째는 대립유전자. 자, 라는 개념이고요. 이미 팔 강에서 우리 배웠습니다. 자, 대립유전자라고 하는 건 하나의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뭐뭐뭐가 있느냐, 이게 대립유전자예요. 그래서 에이비오식 혈액형이라면 A 유전자도 있고 B 유전자도 있고 O 유전자도 있죠. 이런 게 대립유전자. 또는 완두 모양을 결정하는, 둥근 모양을 결정하는 유전자, 주름진 모양을 결정하는 유전자, 이런 식으로 있는 게 대립유전자입니다. 그래서 대립유전자는 이 완두 모양에서처럼 대립유전자의 종류가 두 종류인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에이비오식 혈액형처럼 이렇게 대립유전자가 세 개인 경우도 있습니다. 또는 그 이상인 경우도 있어요. 자, 근데 이렇게 에이비오식 혈액형에서 대립유전자가 세 개라고 하더라도 하나의 개체는 대립유전자를 세 개 다 가질 수 있어요? 아니죠. 자, 대립유전자는 두 개만 가질 수 있습니다. 왜 그래요? 이 대립유전자는 어디에 있어? 그렇죠. 상동염색체에 있습니다. 상동염색체의 같은 위치에 이렇게 자, 위치하고 있죠. 그래서 대립유전자는 하나의 개체는 대립유전자를 한 쌍만 갖게 된다. 자, 만약에 내가 비오라고 하는 이 유전자를 가졌다. 그러면 이 대립유전자를 B와 O로 이렇게 가지고 있는 거죠. 이해되죠? 자, 그 다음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유전자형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고요. 유전자형은 하나의 개체가 가진 대립 유전자 쌍을 나타낸 겁니다. 만약에 에이비오식 혈액형이다. 에이에이라고 하는 유전자형도 있을 것이고 에이오라고 하는 유전자형, 비오 이런 식으로 유전자형이 있겠죠. 그리고 완두 모양이라면 large R large R, 뭐 large R small r, small r small r 이러한 유전자형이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다섯 번째는 표현형입니다. 자, 표현형은요, 이 유전자형을 가졌을 때 이 유전자형에서 형질이 어떻게 표현되느냐. 에이에이는 뭘로 표현돼요? 그쵸? A형이죠. 에이오는 A형, 그죠? 비오는 B형이죠. 자, 요렇게 표현되는 것을 기호로 나타낸 것, 요게 표현형입니다. 되시겠죠? 자, 그 다음 여기 이제 완두의 모양이라고 한다면 large R large R은 둥근 모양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뭐 말로 한글로 이렇게 풀어 써도 되지만, 표현형을 풀어 써도 되지만 언제 이렇게 다 쓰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기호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표현형 둥근 모양 large R 이렇게 표현하고요. 자, small r small r 유전자형을 개, 가진 개체는 주름진 모양이겠죠. 자, 주름진 모양인데 이렇게 안 나타내고 small r 뭐 이렇게 나타내도록 합니다. 자, 이게 표현형. 그 다음 여섯 번째는요, 동형접합이라는 개념이고요. 자, 동형접합이라고 하는 건 대립유전자, 그러니까 유전자형이 같은 것. 음. 자, 에이에이, 비비 이런 식으로 또는 large R large R 또는 small r small r 이런 식으로 자, 같은 대립유전자를 이렇게 가지고 있는 경우 이게 동형접합. 어, 그죠? 자, 이 동형접합은 다른 말로 순종이라고도 부릅니다. 자, 그 다음 이형접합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이형접합은 뭐야? 다를 이자를 써서 뭐 에이오, 비오 이런 식으로 자, 다르게 가지고 있는 것, 이게 이형접합입니다. 또는 large R small r. 자, 이렇게 나타내는 게 이형접합이고요. 다른 말로 잡종이라고 부릅니다. 되시겠죠? 자, 그 다음 일곱 번째, 일곱 번째는 우성과 열성이라는 개념이고요. 자, 유전자형을 잡종으로 가지고 있을 때 얘는 표현형이 둥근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large R의 표현형을 갖잖아. 자, 이랬을 때 이렇게 잡종일 때 표현되는 게 우성입니다. 자, 그리고 얘는 주름진 모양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데 숨어 있잖아. 표현되지 않았잖아요. 이렇게 유전자 가지고 있지만 자, 잡종에서 표현되지 않고 숨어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열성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유전 용어 정리해 보았고요. 자, 그 다음 사람의 유전 연구. 자, 사람의 유전 연구를 하는데 이 유전 연구는 어렵습니다. 음, 왜 어렵냐? 한 세대가 길기 때문에 그래요. 이 사람의 유전 연구 누가 하겠어? 사람이 하죠. 근데 그 한 사람이 여러 세대에 걸친 유전 현상을 직접 관찰하기가 어렵겠지? 그래서 한 세대가 길기 때문에 유전 연구는 어려워요. 그 다음에 자손의 수가 적다. 그렇기 때문에 통계 결과에 대해서 신뢰성이 낮은 이러한 특징을 갖습니다. 그 다음 임의교배가 불가능하다. 당연하죠. 그래서 직접적인 실험을 통해서 특정 형질에 대한 유전을 확인하기가 어렵다. 자, 그 다음 형질이 복잡해요. 유전자의 수가 많다. 자, 그래서 형질 발현 결과를 분석하기가 어렵다. 그 다음 형질 발현에 환경적 요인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형질 발현에서 규칙성을 발견하기가 어려운, 자, 이러한 특징을 가져요. 하지만 유전 연구가 어렵다고 해서 연구를 안 하나요? 아니죠. 연구해야 되겠죠. 이 사람의 유전 연구 외에 어, 유전병 같은 이제 이러한 증상에 대해서 우리가 대처를 하고 예방을 하고 이러기 위해서 연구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의 유전 연구는 어렵지만 해야 한다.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하겠느냐? 자, 첫 번째가 가계도 조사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쌍둥이 연구, 그 다음 세 번째는 집단조사입니다. 자, 얘가 가장 짧으니까 얘 먼저 볼게요. 집단조사는 여러 가계를 포함한 집단에서 유전 형질이 나타나는 빈도를 조사하고 또는 자료를 통계 처리하고, 자, 이래서 유전 형질의 특징과 분포 등을 알아내는 방법이 집단조사입니다. 자, 그 다음 음, 가계도 조사. 가계도 조사는 말 그대로 가계도를 가지고 조사하는 거겠죠. 자, 가계도 조사. 가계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집니다. 중학교 때 배웠죠. 자, 가계도에서 사용하는 기호를 보면요. 남자는 네모, 여자는 동그라미. 그 다음에 결혼한 사이에서는 이렇게 짝대기로 나타내주고, 자, 부모에서 태어난 자식은 이렇게 나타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특이한 경우, 쌍둥이의 경우는 어떻게 나타내느냐? 일란성 쌍둥이가 뭡니까? 하나의 수정란에서 자, 발생한 쌍둥이를 말하죠. 그래서 한 가지에서 나오다가 갈라진 형태 이렇게 나타내고요. 이란성 쌍둥이는 수정란 자체가 두 개예요. 자, 그래서 수정란이 두 개로 발생한 쌍둥이죠. 그래서 이렇게 갈라진 형태로 이런 식으로 나타냅니다. 근데 우리가 앞으로 문제를 풀 때에는 이러한 쌍둥이는 잘 나오지 않고요. 이런 자손의 형태, 자, 이러한 형태로 주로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계도를 나타낼 때는 이 세대를 로마자로 나타내기도 하는데요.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이런 식으로 자, 세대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에서는 음, 여기 색칠을 하지 않은 것, 색칠하지 않은 것을 정상이라고 두고, 그 다음에 색칠한 것이 형질을 발현을 했다, 이렇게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여기서 나타난 형질 같은 경우에는 뭐 유전병 이런 것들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유전병이 없다 정상, 그 다음에 발현했다 형질 발현, 색깔 칠하는 이런 식으로 나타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어떤 거는 뭐 유전병이 꼭 아닐 수도 있잖아요. 뭐 쌍꺼풀이 있는 경우 색 안 칠하고, 뭐 쌍꺼풀이 없는 경우, 그러니까 쌍꺼풀이 있으면 안 칠하고 쌍꺼풀이 있으면 칠하고.
뭐라고 했죠? 네, 쌍꺼풀이 있으면 안 칠하고 쌍꺼풀이 없으면 외꺼풀이죠. 쌍꺼풀이 없으면 칠하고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 뭐 이거 이런 이야기 되겠습니다. 이게 가계도. 자, 그 다음 쌍둥이 연구입니다. 쌍둥이 연구는 일란성 쌍둥이와 이란성 쌍둥이를 가지고 자, 연구를 하는데요. 일란성 아까도 이야기했죠. 하나의 수정란이 발생 과정에서 갈라져서 자, 나오는 경우입니다. 자, 이러한 경우에는 이 둘의 유전적, 그러니까 이 둘의 유전 정보가 어때요? 동일하죠? 네, 둘은 유전 정보가 동일합니다. 근데 이란성 쌍둥이를 보면요, 수정란이 두 개예요. 수정란 두 개가 각각 발생한 거야. 그러니까 자, 같이 태어나서 쌍둥이이긴 하지만 얘네 둘은 유전 정보가 동일하지 않죠. 자, 그렇다고 해서 뭐 완전히 다르냐? 그게 아니라 얘는 이제 한 부모에서 태어난 거잖아. 그러니까 얘네 둘이 유전적으로 닮은 정도는 이제 뭐 형제자매, 형제자매가 뭐 닮은 그러한 정도와 이제 동일하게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되겠죠? 자, 그리고 이러한 이제 쌍둥이를 연구해서 어떻게 하느냐? 이 성장 환경과 그 다음에 형질 발현의 일치율, 이런 것을 조사해요. 자, 그래서 이러한 형질 차이가 유전에 의한 것이냐, 또는 환경에 의한 것이냐, 이런 것들을 조사하는 겁니다. 자, 아래의 그래프를 보면요. 자, 일란성 쌍둥이, 이란성 쌍둥이 이렇게 있고요. 알코올 중독, 치매, 낫모양 적혈구 빈혈증이라고 하는 세 개의 형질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얘를 분석했을 때 이제 어떠한 결론을 낼 수 있느냐? 낫모양 적혈구 빈혈증 같은 경우에는 나머지 두 개에 비해서 유전적 영향을 많이 받는다. 어떻게 알아요? 일란성 쌍둥이, 유전 정보가 동일한 일란성 쌍둥이 일치율이 거의 백 퍼센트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유전적 영향을 많이 받는다. 자, 또는 이제 이 치매와 알코올 중독 이 두 개를 비교했을 때요. 자, 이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자, 치매가 일란성에서도 일치율이 높고 이란성에서도 일치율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코올 중독보다는 치매가 유전적 영향을 많이 받는다. 이런 식으로 이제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되겠죠?